날짜별로 전체 매출 현황을 볼 경우 영업관리의 매출 현황을 클릭하면 매출 현황 창이 보입니다. 이 매출 현황에서 날짜 범위를 입력하면 매출, 입금액, 예치입금, 보증금, 보증금 반환, 환불금이 볼 수 있으며 환불금을 볼 수 있으며 매출 항목의 금액은 여기 매출 항목의 금액은 사장님 금고에 있는 실제 매출입니다. 매출 현황에서는 일매출과 월매출, 연매출을 볼 수가 있으며 또 일매출에서는 집계자료, 전체 차트, 관리자별 차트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월매출도 집계자료와 전체 차트, 관리자별 차트를 볼 수가 있으며 연매출에서도 연도별로 집계자료, 전체 차트, 관리자별 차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영업관리의 계산 내역과 계산 내역의 합계와 매출 현황의 매출 금액이 날짜별로 다르게 표시가 됩니다. 금액이 틀리게 표시가 된다는 거죠. 금액이 다르게 보이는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매출 현황에서의 항목을 보시면 보증금과 보증금 반환과 환불금이 보입니다. 이 부분은 영업관리 계산 내역에서는 보증금과 보증금 반환, 환불금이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 현황에서의 매출과 계산 내역에서의 합계가 금액이 다르게 보이는 것입니다. 따라서 실제로 사장님이 받은 금액은 매출 현황에 있는 여기 매출 금액이 실제 매출입니다.